패브러? 확 조사부러? 확 패브러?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이번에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부탁 좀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아까 카메라 봤어요?
몰라.
에이, 후면 카메라 있었잖아.
어?
아, 이름이 난 무서워. 피가 왜 들어가, 이씨. 아이, 아이, 잘못 들어간 거야. 아유, 잘못 왔어. 야, 백으로 와. 그냥 어쩔 수 없어. 거기서 천천히. 자, 더 광장타운 이제 이름도 바뀌었어요. 자, 이제 광장 휴게소가 아닌 더 광장타운, 이름이 더 광장타운으로 바뀌었네요. 여기서 또 아침에 7시에 모여서 출발합니다. 일단 4명이 모였고요. 가다가 달타냥님 한 분 또 합류해서 5대가 오늘은 간단하게 연휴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이. 그래서 오후에 또 비 소식도 있고 해서 빨리 갔다 오는 걸로 저쪽 대청호 쪽 다녀올 것 같습니다. 아, 그나저나 이제 이 우리 팻보이 얘 이름을 제가 저번에 팻브러? 그렇게 불렀는데 어떤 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팻브러 아니면은 패브러 아니면은 조사보이 어때요? 조사보이. 조사보이. 조사 아니면 불어. 무조건 앞뒤에 하나 넣어야 될 것 같아. 자, 여러분들께 조언을 구합니다. 요놈의 새끼 이름을 뭘로 지을까요? 일단 1번 팻브러, 그리고 2번 패브러, 3번 조사보이. 이 팻보이였을 때는 팻브러, 패브러 괜찮은데, 예, 제가 혹시라도 기변하게 되면 또 이름을 또 바꿔야 돼서 통칭으로 조사보이 어때? 그거는 뭐 어떤 거라도 상관없잖아. 로글이든 뭐든. 아, 기변을 안 할 건데 자꾸 기변을 생각하면서 얘기를 하네. 아, 그래도 안 돼. 아직까지는 우리 패브러, 패브러, 확 조사부러, 확 패브러, 패브러가 낫나? 조사보이, 나의 조사보이, 마이보, 마보이, 조사보이. 어때요? 다시 한번 1번 팻브러, 2번 패브러, 3번 조사보이. 자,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예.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이번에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부탁 좀 드릴게요. 1번 팻브러, 2번 패브러, 3번 조사보이. 오케이. 뭐 관심 없으시겠지만 그래도 영상 보면서 심심하니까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전에 우리 군산의 구독자님이 현호님이 하나 조언을 해주시더라고. 그게 뭐냐면은, 왜 영상 하면서 찍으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게 많이들 하는데 왜 나는 안 하냐요. 나는 구독자를 늘리려고 이거를 한 것도 아니고 해서 또 그런 거 하는 것도 좀 쑥스럽고, 예? 그쵸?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어이구, 어차피 하는 거, 하는 게 좋지 않냐. 그 얘기를 하길래, 그것도 뭐 일리는 있는데, 암튼, 그래서 나도 한번 해보려고. 요 오늘 댓글 1번, 2번, 3번, 우리 팻보이의 이름을 지어주실 때 댓글 달아주시잖아요. 예? 아, 구독 한번 해주시고 달아주세요. 예. 아, 구독을 안 하면은 못 다나? 아닐 거야. 그지? 근데 대부분 보니까 저도 그 얘기 듣고 좀 확인을 해보니까 그게 있더라고. 구독한 사람이 본 거하고 안 한 사람이 본 거하고 뭐 이 비율이 있던데, 이거 영상 본 거 중에 한 8, 90%는 구독을 안 하셨더라고요. 나도 놀랐어요. 대부분 다 구독자들이 보겠지 했는데, 근데 뭐 그것 때문에 뭐 제가 뭐라고 그러는 건 아니지만, 응? 그래도 또 그 주변에서 또 그렇게 얘기하니까 또, 아, 자꾸 그런 생각이 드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예. 아, 나도 이거 한번 해봤습니다. 현재 시간은 7시 24분. 조금 아침 이른 시간은 이제 조금 달리기에는 좀 선선해요. 좋아요. 예, 계절은 못 속여. 여름아, 너도 이제 끝물이다. 너도 인생 끝났어. 자, 오늘은 저 달타냥님이 늦잠을 잤대요. 그렇지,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해야지. 여기가 무슨 길이지? 왜, 그거 안 가? 후면. 어?
자, 여기 후면 단속기가, 요 후면 번호판 단속 중이에요. 여기가 청주시 보청대로. 아, 여기 후면이 하나 있네. 보청대로 청주시 상당구 가덕면 이쪽에 이 고갯길인데, 후면 단속은 처음 보네요. 지금 카메라가 있었네. 어디 보자. 아우, 요 쉬는 데가 있네. 여기가 뭐야? 피반령이었어, 여기가? 여기가 피반령이라고? 아닌데? 이렇게 가까이에 있었어?
여기 또 사고 많이 나는 유명한 그래.
여기가 피반령이에요? 와, 나 처음 보네. 아까 카메라 봤어요?
몰라.
에이, 후면 카메라 있었잖아요.
어?
후면 카메라.
후방 카메라 달려 있어서 어디에 올라오다가 몇 킬로?
네. 요, 예, 바로 여기. 30km. 그래, 30 안 됐어.
어?
30km 안 됐잖아요.
후방 있었어? 여기 사고 하도 많이 나갖고 피발령이야.
자, 요 사진 한 마리 찍죠. 야, 여기는 처음인데? 피반령. 딱 여기서 찍으면 되겠다, 요거. 자, 하나, 둘, 셋.
아, 내비를 안 켜고 왔더니만.
아니, 내비에서 후방 있다고는 얘기 안 해주는데?
아, 저 카카오는 해주더라고.
아, 후방이 있다고?
후면 감지 카메라입니다.
어?
주의하세요. 이렇게.
아, 그래?
예.
아, 카카오는 후면 카메라를, 안내를 해주네.
아예 몰랐지, 저도.
피반령 오랜만에 와.
아, 이름이 난 무서워. 피가 왜 들어가, 이씨. 어? 왜 이름이 피반령이니? 이러니까 이게 안 좋은 일만 생기지. 아, 야, 이거 조심해서 가야겠네. 이게 내려갈 때가 조심해야 되잖아.
아, 이쪽으로.
음료수도 있고
컵, 잠깐.
게토레이하고 콜라.
아, 그래, 게토레이 나는
게토레이는 얼마씩인데?
2,000원.
게토레이 하나. 자, 피반령 정상에서 이제 다시 내려갑니다. 아, 요 피반령으로 올 줄은 몰랐네. 아, 여기가 그 유명한 말로만 듣던 피반령이네요. 예.
여기도, 예, 여기도 후면 번호판, 올라오는 것만 지금 번호판 단속을 하네 또. 저쪽 반대편에서도 올라오는 거, 여기서도 올라오는 거, 후면 번호판. 자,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 뭐. 근데 저 참고들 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 저같이 모르는 사람, 뭐 피반령이 어딘지도 처음 와봤고 또 그것도 여기가, 얘기는 들었죠. 아, 여기가 지금 사망사고도 많이 있었던 곳이라서 항상 주의를 해야 돼요. 제일 중요한 게 안전운전이지 않겠어요? 아이, 살아남아야 뭘 타든가 말든가 하지. 오래도록 살아서 오래도록 즐기면서 삽시다. 그러려면 또 안전하게 타야겠죠. 자, 안전하세요. 안전. 그 이름도 피반령이 뭐예요? 피반령이. 거시기 하자네. 대청호길은 언제 와도 좋아. 아, 야, 어디 보자. 이게 되나? 그치. 아이고, 일어서야지, 이제. 아이고, 이거 시원하네. 아, 또 내 머리 안 보이나? 안 보이지? 보이나? 이제 보이지? 어우, 시원해. 정작 벚꽃이 한창 필 때는 한 번을 못 오본 대청호. 지레 겁먹고, 하고 뭐 차들로 아주 그냥 미어 터진다고 하니까 최절정인 시기에는 여기 안 오더라고. 어우, 에이, 먼지. 바닥이 왜 이러냐, 이거. 뭐, 여기서 쉰다고요? 그러면 또 쉴 때 또 잽싸게 또 하나 찍어야지. 찍어줄게. 아, 또 자세 잡네 또. 아이, 또 바로 자세 잡아버리네. 어우, 좋아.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그러니까 출발할 때 막 페달 확 당기지 마라. 그냥 드르르 가야지. 확. 가보자. 하다 먹는 데까지 가보자.
이게 너무 열받아서 그런가? 어이, 안 그래. 왜 시동이 꺼지지? 아, 좀 가봅시다. 또 꺼지진 않겠지.
네? 저 어디로 가냐? 저 전용도로인데? 전용도로라고! 아이, 아니, 잘못 들어간 거예요!
제 내비 또 저 성일차 내비 켜고.
잘못했나봐. 뭐야, 전용도로야, 여기. 저기 있잖아, 저. 야, 거기 자동차 전용도로야! 아유, 너 왜 글로, 아니, 내비가 글로 가르쳐줬어? 아니, 어디로 가는데? 카페 펑키는 아까 그냥 직진이었는데. 아니요. 아유, 잘못 왔어. 야, 백으로 와. 그냥 어쩔 수 없어. 거기서 천천히. 더 앞으로 가지 말고 그냥 천천히 내려와. 너도 티맵 켰지? 티맵은 이륜차 그거 별도로 설정을 해줘야지 나온대. 그냥 천천히 뒤로 해서 나와. 뒤로 천천히. 저런 씨. 전용도로 가버렸어. 전용도로. 여기 전용도로야. <laughs> 저 백으로 그냥 나오라고 그랬어. 저쪽으로 해서 다시 돌아가야 돼. 뭐야, 전용도로에서 빠져나왔어요 지금 일단. 자, 갑니다. 와, 더워서 그런가 바이크가 별로 없네.
티맵이 어우, 카카오 대비 좋네.
응?
바로 카카오 대비가 좋아.
<laughs>
아니 왜 이게?